함께 기도하심으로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생명을 주시고 살게 하시며 영원까지 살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과 인도하심을 기억하고 잊지 않게 하여 주셔서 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시험과 악에게 지지 않게 하시는 것처럼 걱정과 두려움에 지지 않게 하시고 주의 기쁨과 소망을 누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찬송하겠습니다.
세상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제가 신학대학원을 가게 된 계기는 선교를 잘 준비하고자 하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목회는 생각하지 않았고 오지에 가서 성경을 번역하는 선교를 하기 위해서 신학적 지식이 필요하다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신대원에 가서 공부를 하는 동안 그 생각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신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은 방대했고 어떤 신학적 주장들은 제 마음에 받아들이기가 어려웠으며 그것들을 정리하여 소화해내는 것이 쉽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마음에는 많은 혼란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선교에 대한 감격과 비전으로 들어갔던 신학교 생활이 힘들어졌고 감격과 비전도 그렇게 사그라들었습니다. 그렇게 이 학년 중반을 지나면서 그 신학적 지식들이 제 머릿속에서 정리가 되고 마음이 가벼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제가 왜 이 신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목적을 잃어버리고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마음이 혼란스럽고 어려웠던 것 중에 하나는 신학교에 온 목적을 잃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그 목적이 생각이 나고 분명해졌을 때 다시 공부하는 것에 대한 기쁨이 생기게 되었고 그 목적을 분명히 하고자 이 학년을 마치고 휴학을 하고 견습선교사로 일 년 동안 코스타리카에 가서 선교 현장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오고 신학교를 졸업한 이후 다시 선교 현장으로 나가고자 하는 마음을 잃어버린 적이 없었습니다. 비전을 가졌던 성경 번역 선교는 아니지만 이민교회를 목회하면서 이 이민교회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좋은 교회로 만들어가는 것이 다른 선교의 사역만큼이나 중요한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 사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 주셨던 비전과 기쁨은 여러 파도를 넘으면서 그러면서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삶을 살아가면서 종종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는 경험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기쁨도 잊어버리고 삶의 활력을 잃어버린 채 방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가 소중한 것을 잊어버리고 있다고 말씀해 주시고 다시 찾도록 격려해 주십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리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는 끊어지고 평안과 기쁨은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서 숨어버립니다. 그때 하나님의 질문, 질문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모르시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아담이 대답하지 않고 영영 숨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숨을 것도 아닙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은 네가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하나님 안에 있지 않은 인생은 길을 잃은 것이요, 생명을 잃은 것이고 영혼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기쁨도 평안도 은혜도 잃어버린 것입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하는 것은 그 모든 것을 다시 보게 하시고 회복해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근원적인 물음이었습니다. 아담은 죄로 인하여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그 자신이라는 것이죠. 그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고 그는 기쁨과 평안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 돌아오기를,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 폭풍우가 일어나는 갈릴리 호수에서 제자들이 무서워 떱니다. 그것은 단지 감정적인 두려움의 문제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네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어보십니다. 아담은 죄 때문에 자신과 하나님을 잃어버렸습니다. 제자들은 두려움 때문에 오늘 믿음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믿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도 기쁨과 평안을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너희의 믿음을 다시 회복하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질문하는 것입니다. 네 믿음이 어디에 있느냐. 계시록에 나오는 에베소 교회는 첫사랑을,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습니다. 복음과 예수님에 대한, 교회와 성도들에 대한, 그리고 이웃에 대한 사랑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 사랑을 회복하지 않으면 그 촛대를 옮기겠다고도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사랑이 그만큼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바로 존재의 이유라는 것이죠. 그만큼 중요한 것이며 꼭 찾아야 한다고 강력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혹여나 이런 중요한 것들을 잃어버림으로 우리도 우리에게 주신 믿음, 소망, 사랑, 기쁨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면서 마음의 어려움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갈라디아서 사 장 십오 절에 사도 바울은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 내가 너희에게 증언하노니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성경에는 너희의 복이 지금 어디 있느냐라고 되어 있는데 다른 한글 버전으로 보면 복을 기쁨으로 혹은 행복으로 번역해서 너희의 기쁨 혹은 행복이 어디 있느냐라고 번역해 놓았습니다. 에스파뇰 성경에는 만족으로 표현해 놓기도 했습니다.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라고 말한 것을 보면 그들은 오늘 행복, 기쁨뿐만 아니라 만족뿐만 아니라 사랑도 잃어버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혼란스럽고 바울을 대적하는 자리에 서 있었던 것이죠. 처음 믿을 때의 행복, 복음 안에 누린 기쁨을 때로는 풍랑으로 잊어버리기도 하고 너무 오래되어서 잊어버리기도 하며 오늘의 현실에 바쁘다 보니 잊어버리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멀리 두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주 안의 복, 행복, 기쁨, 만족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는 그것을 잘 간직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소유한 이 소중한 것을 빼앗으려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혹시 그것에 빼앗겼습니까? 아니면 우리에게 주신 복, 행복, 기쁨으로 도리어 이 모든 것을 넘어가며 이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태산을 넘어간다 할지라도 할렐루야를 힘차게 부를 수 있는 행복과 우리에게 주신 기쁨, 그것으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너희의 복이 어디 있느냐? 이 세상과 걱정과 두려움과 근심을 이길 너에게 준 복은 어디에 있느냐? 오늘 그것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간직하고 회복하며 그것으로 말미암아 태산을 넉넉히 이겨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것보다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이것이 어려운 때에 아무 힘이 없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능력이 된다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의 삶 속에서 이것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며 이것을 빼앗기지 않게 해주시고 잊지 않게 해주시며 도리어 우리에게 주신 행복으로, 기쁨으로, 능력으로 누려가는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삼십오 편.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 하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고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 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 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내 모든 뼈가 이르기를 여호와와 같은 이가 누구냐? 그는 가난한 자를 그보다 강한 자에게서 건지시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노력하는 자에게서 건지시는 이라 하리로다. 불의한 증인들이 일어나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내게 질문하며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나의 영혼을 외롭게 하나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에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넘어짐에 그들이 기뻐하여 서로 모이며 불량배가 내가 알지 못하는 중에 모여서 나를 치며 찢기를 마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연회에서 망령 때에 조롱하는 자같이 나를 향하여 그들의 이를 갈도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내가 대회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부당하게 나의 원수된 자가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시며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들이 서로 눈짓하지 못하게 하소서. 무릇 그들은 화평을 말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평안히 땅에 사는 자들을 거짓말로 모략하며 또 그들이 나를 향하여 입을 크게 벌리고 하하 우리가 목격하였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이를 보셨사오니 잠잠하지 마옵소서. 주여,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깨셔서 나를 공판하시며 나의 송사를 다스리소서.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공의대로 나를 판단하사 그들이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아하 소원을 성취하였다 하지 못하게 하시며 우리가 그를 삼켰다 말하지 못하게 하소서. 나의 재난을 기뻐하는 자들이 함께 부끄러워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향하여 스스로 뽐내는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삼십육 편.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찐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삼십칠 편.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악인이 의인 치기를 꾀하고 그를 향하여 그의 이를 가는도다. 그러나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니 그의 날이 다가옴을 보심이로다. 악인이 칼을 빼고 활을 당겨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엎드려뜨리며 행위가 정직한 자를 죽이고자 하나 그들의 칼은 오히려 그들의 양심을 찌르고 그들의 활은 부러지리로다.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악인의 팔은 부러지나 의인은 여호와께서 붙드시는도다. 여호와께서 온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들의 기업은 영원하리로다. 그들은 환난 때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할 것이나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악인은 꾸고 갚지 아니하나 의인은 은혜를 베풀고 주는도다. 주의 복을 받은 자들은 땅을 차지하고 주의 저주를 받은 자들은 끊어지리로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지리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의인의 입은 지혜로우며 그의 혀는 정의를 말하며 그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법이 있으니 그의 걸음은 실족함이 없으리로다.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삼십팔 편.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시나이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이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내 심장이 뛰고 내 기력이 쇠하여 내 눈의 빛도 나를 떠났나이다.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내 생명을 찾는 자가 올무를 놓고 나를 해하려는 자가 괴악한 일을 말하여 종일토록 음모를 꾸미오나 나는 못 듣는 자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랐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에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함이니이다. 내 원수가 활발하며 강하고 부당하게 나를 미워하는 자가 많으며 또 악으로 선을 대신하는 자들이 내가 선을 따른다는 것 때문에 나를 대적하나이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